석양 보러 가자. 여러분들 이리 와요. 석양을 보는 가장 예쁜 장소 있어. 여기야. 이 나무 그늘에 앉아. 여기서 이렇게. 짜잔. 멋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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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그쵸, 멋있는 것 같아. 뭐야. 아, 아, 해잔병들 같으니라고. 완전 아래로 날아가네. 아이고, 예쁜 애님. 아,
이쁘네요.
아, 고마워요. 정확하게 보셨어요. 당신의 눈은 정확해요. 궁금해하니. <laughs> 뭐, 물음표 치지 마! 밀타 간다. 꿀다봉님 고맙습니다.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라떼님 말고 노을.
뭔 소리야. 오늘 알바 왜 이렇게 많냐. 아이고, 예쁜 아.
석양이.
아, 고맙습니다.
치켜 세워주지 마세요. 진짠 줄 알아요.
진짠 줄 알았어. 나도 진짠 줄 알았다고. 나도 진짠 줄 알았어. <laughs>
진짜예요.
뭔 소리야? 뭐가? 그래, 진짜로. 아, 아, 아. 궁금해하니. 아, 의료 키트를 처음부터 발견하다니. 난 운수가 너무 좋아. 오늘은 아주 운수가 좋구만. 오늘은 아주 운수가 좋아. 하하하. 하하하. 좀 이따가 썰렁탕을 사가지고 가야겠어. 마누라한테 썰렁탕 한 그릇을 먹여줘야겠구먼. 어?
라떼님도 이쁜 걸로 해주실게요.
잠깐만. Stop it, stop it. 지금 그것이... 오케이. 잘 가라. 궁금해하니. 의료 키트를 사용하다뇨. 무슨 소리예요?
전 의료 키트는 아직 사용하지 않는답니다. 않는답니다. 어, 안녕? <laughs> 어, 모딩? 일로 와, 이 새끼야. 너 왜 거기 내렸냐? 아, 나 진짜 돌겠네. 아, 진짜! 어우, 이 새끼 진짜 승질나게. 어우, 씨. 어우, 진짜. 어우, 승질나. 아우, 승질나, 진짜. 아우, 승질나서 내가 진짜 돌겠네, 진짜. 어? <laughs> 아, 정말. 아. 괜찮아요. 이겼어요. 제가 이겼다고요. 아이고, 엠십육 씨가 나와주셨구먼. 아이고, 좋구먼. 엠십육이 나왔으면 다 끝이 났지. 끈기 있는 살인마. 아, 그래? 한, 한, 한 번 물은 먹이는 당연히 놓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당연한 걸 말하고 계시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정도 끈기는 가지고 계셔야, 아, 나 어디서 배그 좀 했다라고 얘기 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 끈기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거 버려. 더 이상 쓸 필요 없어. 아주 쓰레기 총이야. 끈기는 필요해요. 연발만 바꿔서도 어떻게 될지 몰라. 우지 먹고 단발로 한, 한 발 쏘고 죽은 듯 하다고요? 아니, 우지를 장전도 못했어. 나한테 쏘지도 못했, 못했는데? 저 친구? Hi, 음음님이 안녕하세요. 지보를 물었으니 놓지 않겠다고. 하, 그 사람은 거의 씹히지가 않아. 씹히지가. 어? 내가 물었는데 으드득 으드득 이제 씹어줘야 되는데 씹히지가 않아가지고 내가 차마 못 물어뜯고 있는 사람입니다. 옷삼. 아, 이거 전에 있던 옷. 저번에 한번 입었던 옷. 그치만 새로 산 옷 같은 그런 이유는 왜냐면 내가 입었기 때문이지. 항상 나는 새 옷 같은 여자. 항상 내가 입은 옷은 뭐든 다 새 옷 같은. 이 여자가 입으면 아, 저 옷은 오늘의 신상이로다. 이런 느낌? 뭔지 알죠? 그, 그런 거 있잖아. 음. 그치? 그런 느낌. 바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여자죠. <laughs> 어?
소리 바깥에서 났나? 뭔가 발소리 났는데? 아닌가? 심하다님 저게 뭔 소린가요? 사람은 <laughs> 준 것 같아. 궁금해하니. 아닌가 하고 넘기는 순간 그 사람이 죽는 것이 배그죠. 그런가? 아, 추워. 아, 뭔가 소리가. 아, 깜짝, 아, 깜짝, 아, 심야탈출 고맙습니다.
채팅창에 무슨 말을 써야 할지 할 말을 잃었다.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들을 온통 욕밖에.
<laughs> 고맙습니다. 아, 네, 그렇죠. Stop it, stop it. 이거는 음, 내 감이 말하는데 이거는 밀배는 아니야. 절대 밀배일 리가 없어. 밀배일 리가 없기 때문에 차를 타고 넘어가지 않, 않는 걸로 하겠어. 일단 기다리자. 전기가 다 올 때까지 살짝 좀 기다렸다가 그 다음 할게요. 응, 밀배 아니야. 밀배일 리 없어. 밀배가 아니라고 지금 나의 감이 말하고 있어. 여러분들 지켜보십시오. 밀배가 아님을 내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 전에 제가 죽지 않는다면요. 궁금해하니. 통곡의 다리 카구팔 엔딩. 아, 맨니, 아니 맨날 맨날 카구팔 엔딩이래. 맨날 카구팔에만 죽는겨 나는? 왜 나도 에미사, 에미사에 좀 죽어보고 싶고 나도 저기 에따베도 좀 죽어보고 싶어요. 싶어요? 싶어요. 어, 저기 사람. 아, 아니었나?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안 궁금해, 안 궁금하다고 안 궁금하니까 그만 궁금해. 뭔 소리야. 잠깐만. 야, 이거 밀배 절대 아니야. 밀배 아니야. 위에야. 무조건 위에, 위에로 잡힌다. 무조건 위에로 잡힌다. 무조건 위에 잡힌다. 어디로 가야 되냐? 하... 아, 자꾸 궁금해 허니를 부른다고? 궁금해 허니.
아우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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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우, 미친 원동기 면허 따야지, 옌병아! 궁금해 하니가 도대체 무슨 노래인가요? 아, 그거. 저기, 레드벨벳의 뭐였지? 너무 더워 죽겠어? 뭐 뭐더라? 제목이 뭐더라? 레드벨벳의 무슨 빨간 맛, 어. 빨간 맛. 맞습니다. 빨간 맛. 충격이래. 거기. 엄마, <laughs> 엄마 그 가지고, 어. 엄마 밥 딜리버리 하면서 내 방에 있는 거 여러 가지 막 구석구석 뭔가를 보고 가셨어. <laughs> 엄마, 엄마가 청소 좀 해라. 아니야. <laughs> 엄마, 엄마 미안해. 내가 미안해. 엄마 미안해. Stop it. 야, 이거 내가 밀배 엔딩 아닌 거를 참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참 보여주고 싶다 진짜. 확실해요. 이거 밀배 절대 아니에요. 제가 아는데 밀배는 절대 아니에요. 진짜 진심이에요. 이거 진짜 여기 위로 잡힙니다. 딱 보세요. 이제 보세요. 느낌이 밀배는 아니야. 이 집을 잡고, 오, 이 집을 잡고 있는 것은 정말 좋은 선택이다. 소염기? 아, 또 있는데? 컴퓨터가 정하는 원 왜 사람이 확답을 하는가? 아이고, 화이트데이님 고맙습니다. 뭐야? 뭔데? 이게 뭐죠? 총알, 총알인가요? 또 총알 소리인가요? 어떡하지? 나 집안에 있어서 하나도 안 무서워.
다음 원은 요렇게 잡힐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괜히 넘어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되는 경우가 생겨. 그치? 그러면 안 되거든. 괜히 올라갔다가 내 밀밴딩.
내 밀밴딩.
괜히 내려갔다가 이게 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생기면 진짜 그것만큼 빡치는 일이 없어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잖아요. 진짜, 진짜 나 당한 적이 있잖아. 난 당한 적 있단 말이야. 밀밴딩, 밀밴딩인 줄 알고 내려갔다가 갑자기 또 올라와야 되는 경우. 궁금해하니. 아, 이거 머릿속에서 계속 맴도네. 미치겠다. 아, 역시 에스엠 노래는 진짜, 진짜 잘, 노래 하나는 진짜 중독성 있게 끝내주게 만들어. 그렇지 않아요? 문이 달려있구만. 아, <laughs> 그만 궁금해라. 아니, 자꾸 나오는데 어떡해. 어? 야, 노래 너무 잘 만든 거 아닙니까? 아, 이수만 선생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당신의 그 그만 좀 해라. 노래 <laughs> 그만 좀. 네, 스트리머니 후원 나오면 나오는 움짤 누구예요? It's me. She is me. Okay. It's me. Snow 어플 use. Uh, you can do this. Okay? 당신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스노우 어플을 사용하면요. 저 스노우 관계자 아닙니다. 어? 저기 버기가 뒤집어져 있는 느낌? 이거 기다릴게요. 밀배 엔딩 아니기 때문에 밀배 엔딩 아니기 때문에 저 잠시 대기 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관계자 같아요. <laughs> 스노우 어플 사장님들 보고 계십니까? 저 굉장히 어, 요즘에 회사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막 있거든요. 아, 근데 회사를 한 번도 안 다녀봤잖아요. 제가 이제 학교랑 회사랑은 어쨌든 다르니까 회사라는 그런 곳을 한번 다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뭔가 음, 오랫동안 못 버틸 것 같긴 한데 내가 힘들어할 것 같긴 한데 되게 다녀보고 싶어요.
이분은 꿀라떼니 아, 어떻게 이거 밀베 엔딩이네 어떡하지? 아니야. 소속사를 찾으면 되지 않습니까? 아니야. 그런 거랑 좀 다르게 그냥 회사라는 거 있잖아. 나는 이제 진짜 궁금한 게 학교에서 일하는 거는 다르잖아요. 근데 저번 어저께도 어저께 그 저번에도 말했지만 학교에서 일하는 거랑 회사에서 일하는 거 확실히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학교는 어느 정도 이게 수업이 일이고 어 회사는 일이 일이잖아. 근데 그 일이 도대체 뭔지가 너무 궁금해. 어떤 일들을 하는지 어떻게 그게 돌아가는지 한, 한 번이라도 경험해보고 싶기는 해. 어, 나도 회사 안 다녀봐서 진짜 궁금하긴 해. 도대체 무슨 일을 할까? 진짜 무슨 일을 할까? 그런 거 있지. 육삼 빌딩 저번에 이제 육삼 빌딩 갔을 때 얘기 들어보니까 육삼 빌딩 그 육, 일 층부터 육십 층까지는 다 회사라고 하나, 하나 사무실이라고 들었어. 그러면 육십 층부터는 이제 그 사람들한테 공개되는 전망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고요. 근데 그럼 도대체 그 많은 층, 그, 그 넓은 그 공간에서 도대체 무슨 일을 할까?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걸까? 그런 것들이 너무 궁금했어. 도대체 왜 저렇게 많은 일들이 있을까? 도대체 한 사람 한 사람한테는 어떤 일들이 주어질까? 막 이런 것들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여러 일을 해요. 그거 작은 회사부터 중소기업 뭐 이런 거 다 있어? 아 진짜 무슨 일이든 다 해. 바빠. 아 그래? 무슨 일이든 다 해? 다 노는 거 아니었어? <laughs> 나만 일하고, 나만 일하는 거 아니었어? 나는 내가 세상에서 제일 바쁘고 힘든 줄 알았는데 아니야? <laughs> 아니구나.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냥 회사라는 곳이 무슨 일을 하나. 고객한테 전화하고 세일하고 기록하고. 아, 한 층도 다 발리, 빌리는 경우가 있고 한 층을 또 여러 개로 나눌 때도 있고. 문서 정리. 육십 층에선 삼 층 텔레마케터 일단. 아, 엄마 옛날 회사가 무역, 무역센터 빌딩이 있었음. 그랬어요, 언니? 어제 너무 궁금해. 그래서 회사, 회사라는 곳에 한번 들어가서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게임 회사가 정말 좋아 보여요. 게임 회사가 좋아 보여서 게임 회사로 취직을 한번 해볼까? 알바라도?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게임 회사는 도대체 무슨 일을 할까? 개발진은 내가 당연히 들어갈 수 없을 테니까 그냥 어디서 전화하는 거. 게임 회사 텔레마케터 같은 거 있나요? 자, 봅시다. 아! 궁금해하니. 저 따위는 예언을 하면 안 돼요.
궁금해하니 가자. 결국 밀벤. 그니까 괜히 또 헛소리 짓거렸죠 제가. 그냥 갈걸. 아, 그냥 안 가고 싶어가지고 그랬어. 사실 밀베가 가고 싶지 않았던 거야 나는. 그래가지고 아, 아, 아. 파스 죽어라니 고맙습니다. 하! 와, 이거 미친 거 아니- 야, 이거 안 돼! 뭔데 이거? 뭐야 이거? 왜 누워있는데? 어머나! 어머나! 그 다음 편이 궁, 아. 그 다음 편이 굉장히 궁금하지만 궁금해하지 않겠습니다. 저거 되게 야한 거 아니었어? 그치? 야한 거 아니었어? 맞지? 맞지? 아, 궁금해하니 하고 싶은데, 아, 여러분 또 했다가 나, 나 졸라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안 하려고. 해도 되니? 궁금해하니. <laughs> 내 뒤에서 엄청 총소리가 났거든? 무서워. 군대에서 저거 보고 장난 아니었지. 안냐 했어요. 뭐가 안냐해. 엄청 야한데. 춤이 겁나 야하네. 저거 십구 세, 약간 십구 세, 나 저거 기억나는데 쟤네 걔네잖아. 레인보우 애들 아니야? 근데 걔네들 따로 떨어져 나와가지고 야한 춤 추는 걸로 막 했잖아. 그치? 나 알아. 다 알아. 다 알고 있어. 근데 나 저게 없어. 나 진짜 깨 거지 같아 지금. 스나이퍼 타워라도 들어갈까? 스나이퍼 타워라도 좀 들어가 있을까? 아. 어, 레인보우 유닛. 레인보우 유닛 맞아. 여잔데 그걸 왜 알아? 어? 저기 차 있어. 고장난 차. 연기 나는 차 있어.
어? 사람이다. 아, 이거. 아, 나, 나 저게 없어가지고 지금. 스코프가 없어가지고 힘드네. 쏘고 싶었는데. 근데 안 맞을 거 뻔했어. 한두 대 맞고 그냥 튈, 튈 거였어. 자, 전기 왔죠? 아, 저기구나. 아, 저 녀석 자리 좋구나. 아, 저기 사람 하나 있는 걸 아는데 지금. 별로 가면 안 되고 제 집으로 갔을 거야. 사람은 항상 거주하고 싶은 욕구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거주하고 싶은 욕구 때문에 이곳을 찾아. 아, 됐어. 이거 뭐야 이게? 왜 울타리가 여기 막 박혀있지 이렇게? 뭐, 뭐지? 뭐, 뭐야 이게? 음, 나 근데 구급상자 하나도 없고 미치겠네 진짜. 자자자자자. 이 작은 구멍으로 바라보는 세상이 나의 전부요. 열아홉 명 남았대요. 에이, 배질 않아. 나 떼낼 수 있어. 근데 저쪽, 저쪽쯤에서 나를 쐈거든? 그것도 약간 카구팔 느낌의 거시기 뭐야? 저격, 저격, 저격총으로? 싸가지 없는 새끼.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나를 건드리고. 처음 볼 때 방송 혀가 길었는데 점점 짧아집니다. 다들 여러분 좋으라고 하는 거죠. 저기 한 사람 가고요. 아, 이거 참 요렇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나한테 최대한 가깝게. 십칠 명만 죽이면 일 등입니다. 안 되죠. 열여섯 명 죽여야죠. 나까지 죽이면 어떡합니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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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 스톱.
아니 아니 아니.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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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아이고, 킹조 대기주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유, 갔네. 아, 아 가깝다. 아, 아, 안 가깝네. 아, 열일곱 명 남았는데 이거 최소 탭, 탑 텐은 들어야 돼. 간다. 갔다. 아, 내려갔네. 하... 싸운다. 갑시다, 갑시다. 내, 내, 내 오토바이 어디 갔냐? 아. 어쩔 수 없다. 집 쟁취해야 된다. 아닌가? 올라가자. 엎어져. 와! 와! 애답이다. 어? 이야, 씨, 애답을 죽였다! 애답을 죽였다! Stop it, stop it. 어딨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하지마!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누가 진짜 나 쐈다고 지금! 진짜. 이거 봐, 이거 봐! 자리.